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현재 시각이 오전 3시 36분입니다. 지금 제가 잠을 안 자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이유는 내일은 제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미리 이제 찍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아마 영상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보유하고 계신 기존 종목들 위주로 좀 할 겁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황금 비율, 그리고 기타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게 어떻게 파동이 되는지 잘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 먼저 보고 오시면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은 저희 목표가를 이제 다 달성을 해서 이제 종료가 됐는데 아직 안 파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언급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동을 보면 여러분, 여기가 C, 1, 2, 3파 중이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 있을 거예요. 가고 있을 거고, 얘를 이렇게 주봉을 한번 보면은 얘는 저점입니다, 여러분. 보시죠? 저점이죠? 네. 저점이기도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건설주들이 내년 되면은 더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주봉으로 보면은 저번에 여기 딱 5일선을 찍고 다시 올라왔죠? 올라왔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 나쁘지 않고 얘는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 지금 5,000원 선을 아마 넘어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얘를 뭐 계산을 해본다면은 1파, 제가 말씀드렸죠. 3파의 상승폭은 1파의 상승폭의 1.618배입니다. 그러면 1파의 고점이 얼마냐? 제가 미리 계산을 했는데 4,165원이에요. 4,165원. 그러면 여기서 빼기 여기 C 저점을 뺍니다. 2,250원. 그러면 1,915원이죠. 곱하기 1.618배를 하세요. 그러면 3,098원 정도 나오고요. 플러스 여기 2파의 저점 얼마죠? 2,068원, 2,685원이죠. 그럼 2,685원 더합니다. 그러면은 5,783원 정도까지 증가가 될 수 있어요. 한 정도. 네, 이 정도까지는 가져야 3파구나, 3파 끝자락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6,000원 넘으면 더 갈 수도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피보나치 황금비율 계산으로 봤을 때는 지금보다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뭐 일봉으로 봐서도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뭐 종목별 <laughs> 투자자를 보면은 기관이 또 왕창 샀어요. 그쵸? 왕창 샀죠. 그렇기 때문에 뭐 괜찮아 보입니다. 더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대우건설은 좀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현대건설이에요. 현대건설 또 똑같아요, 여러분. C, 1, 2. 얘는 아직 요 1파 전고점도 못 넘고 있죠. 그래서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봉, 월봉을 봤을 때 <clears throat> 엄청나게 낮게 와 있죠. 그리고 월봉으로 봐도 지금 거래량이 조금 조금씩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얘가 거래량 한 요 정도, 반 정도, 여기 이제 제일 많이 터졌을 때 요 반 정도까지 올라와 준다면 그때쯤이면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얘는 요 전고점 41,900원 정도는 뭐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목표가를 4만원 정도 잡았었는데 목표가는 이미 달성을 했고 48,000원, 네, 2차 목표가 4만원을 보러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일봉으로 보면은 마지막에 양봉을 좀 길게 뽑아내면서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종목별 투자자도 기관이와 외국인이 쌍끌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연기금도 9만 주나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얘도 천천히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도 딱히 특이사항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GS건설입니다. GS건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네, 다 똑같아요, 여러분. 건설 같은 경우에 C1, 2, 3인데 GS건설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고 지금 내려오긴 했으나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얘도 뭐 내년은 여러분들 GS나 뭐 현대나 뭐 대우나 다 이제 비슷비슷하게 상승을 좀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보조지표도 잠시 내려갔긴 했으나 다시 골든크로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GS건설도 너무 욕심만 안 부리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했던 가격 자체가 3만원 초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20-30% 정도는 수익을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GS건설도 2차 목표가는 4만원, 4만원을 넘는다면은 여러분들께서 분할로 좀 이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우리가 목표로 했던 38,000원, 뭐 39,000원 이 정도는 다 넘어졌죠. 그래서 일단 얘는 21선을 잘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이렇게 21선에서 쫙 쫙 쫙, 네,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GS건설도 지금 뭐 걱정할 필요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매동도 괜찮죠. 쌍끌이고. 그래서 건설주 같은 경우에 뭐 전부 다 괜찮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GS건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큐입니다. 아이큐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뭐 매수를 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뭐 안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큐어는 일단 뭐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다가 뭐 거래량 없이 내려오긴 했으나 다시 또 반등이 한번 했어요. 반등을 한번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하고 얘가 올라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눈속임인 건지가 중요하겠죠. 아이큐어에도 우리가 모더나 관련해서 뭐 유통 관련으로 뭐 콜드체인 관련해서 매수를 뭐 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GC 녹십자가 여러분 모더나 위탁 생산을 좀 뭐 맡는다 이런 소리가 있어요. 얘가 모더나가 GC 녹십자와 만약에 계약을 체결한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뜨면 아이큐어한테는 좀 안 좋아요. 아이큐어한테는 좀 안 좋아서 저는 일단 얘를 지금 살짝 올라왔죠. 올라왔을 때 비중을 확 좀 줄이세요. 비중을 확 줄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아직 모더나에서 뭐 정확히 뭐 계약에 대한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지만 불안한 감이 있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 라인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손절 라인은 누가 봐도 손절 라인은 여기죠, 여러분. 네, 거의 6만원 근처죠. 여러분들이 얼마에서 사셨는지 모르겠으나 일단 얘는 손절 라인은 무조건 6만원 잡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6만원 선을 잡으시는 게 가장 좋고, 저라면은 일단 지금 선에서 비중을 좀 줄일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아이큐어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도는 이제 외국인이 좀 많이 사긴 했는데 계단식으로 내려갈 수 있는 <laughs> 네. 일단 지금 매물대가 많은데 분포를 하고 있는데, 얘가 일단 6만 5천 선 정도를 확실하게 확 뚫어버리면은 좋을 것 같으나 지금 약간 분위기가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아이큐어는 살짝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큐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현대그린푸드예요. 현대그린푸드는 뭐 마지막 날로 보시면은 뭐 정가와 시가가 비슷하게 시작을 했으나 이렇게 완전히 못 넘어져서 좀 아쉽긴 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얘도 파동으로 보면은 굉장히 낮아요, 여러분. C, 1, 2, 이제 3이 나와야겠죠. 특히나 여기 1파의 고점 만원을 넘으러 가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한 1, 2% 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손절 라인을 정한다고 한다면 일단 얘는 8,500원을 보시면 돼요. 아셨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선을 좀 한 번씩 잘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올라가면 좋지만 더 떨어진다고 한다면 일단 8,500원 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얘 같은 경우에 코로나가 계속 지속되면은 도시락이나 이런 걸로 해서 매출이 증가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그린푸드는 이제 기관이 또 이제 연기금이 들어온 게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개인과 외국인만 팔았고 기관은 또 샀기 때문에 매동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셨죠? 지금 매물대만 잘 뚫어주면 만원까지는 금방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는 올해 하반기쯤에 아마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한다면 얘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거예요. C, 1, 2, 3, 4, 5가 나와야겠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배당이 끝나고 배당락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내리지도 않았어요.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8만원 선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배당을 이제 받을 수 있었는데 배당 받고도 지금 팔아도 이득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 요런 식으로 뭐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한국금융지주는 들고 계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셨죠? 우리는 카카오뱅크 뭐 상장 관련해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매동도 괜찮죠? 연기금 또 들어왔고 금융투자도 뭐 들어왔고 괜찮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도 75,000원 선만 안 깬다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도 특이사항 없어요. C, 1, 2, 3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삼각형 패턴으로 하고 상승 나와야겠죠? 뭐 요 정도 상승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뭐 지금 뭐 주봉으로 보나 월봉으로 보나 얘는 저점이다. 이제 올라오는 거죠. 여러분 월봉으로 봐도 이제 바닥을 찍고 여러분 지금 이 바닥이 지금 네, 2000 몇 년인가요? 2002년 네, 쯤 최저랑 비슷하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천연가스나 뭐 수소 테마로 해서 월봉으로 봤을 때 21선을 넘어주면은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아셨죠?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저도 30,700원 정도에서 샀어요. 그래서 얘는 저는 좀 길게 볼 생각이에요. 뭐 추가적으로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좀 할 생각이기도 합니다. 뭐 괜찮아 보여요, 여러분. 지금 구름 위이기도 하고, 네. 뭐 아직 많이 오른 것도 아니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뭐 기간이 좀 팔고 있으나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뭐 3만원 밑으로 오면은 조금씩 한번 주워보세요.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노션입니다. 이노션도 여러분 이제 주가가 올라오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내년 올해죠. 올해부터 현대기아차에서 뭐 신차들을 출시를 하면 현대 계열사인 뭐 이노션에서 광고를 좀 전담으로 해서 매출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뭐 C, 1, 2, 3이라면 여기 1파 전고점 62,500원은 넘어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얘를 굳이 이제 손절 라인을 정한다 라고 하신다면은 5만 58,000원 선 잡으시죠, 여러분. 네. 58,000원 선을 잡는 게 좋아 보여요, 여러분. 네, 58,000원 잡고 손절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매수는 여러분들 61,000원 이 정도에서 아마 잡으셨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61,000원 근방. 그러면 지금 한 10% 빠지면은 이제 버려야겠죠? 네. 그래서 이 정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노션 같은 경우에 기관이 또 들어왔고 매동은 뭐 쌍끌이기 때문에 1월 4일부터 해서 좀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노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엑스티입니다. 이엑스티도 우리가 이제 손절 한번 할 뻔했죠. 할 뻔. 이마면 2300원 밑을 깨거나 하면은 이제 손절 좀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얘가 크게 올라오면서 손절은 벗어났습니다. 일단 벗어났고 우리가 지금 매수한 금액 근처가 2,900원에서 3,000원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한 10몇 프로 정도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좀 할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인에서 좀만 올라와 주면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얘가 말씀드렸다시피 전 영상에서도 뭐 전환사채 가격이나 뭐 요렇게 이제 보시면은 최저가 2,300원이기 때문에 2,300 여기를 지켜줬고 올라왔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 해서 해상풍력 이렇게 그린 뉴딜로 엮여준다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 2300 우리가 마지노선이라 생각했던 부분을 이겨내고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기대를 해보시죠. 지금 이렇게 내려 갈 수도 있으나 일단은 우리가 정해놓은 최저점을 깨지 않는다면은 일단 더 들고 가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엑스티 같은 경우에도 기타 법인에서 58,000주나 샀고 개인과 외국인만 팔았죠. 한번 좀 더 지켜보시죠. 그래서 이엑스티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NHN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NHN 한국사이버결제는 제가 그 보너스로 드렸던 종목인데 이쯤에서 얘가 상승을 많이 했어요. 특히나 얘는 배당을 7%나 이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내려가는 것 같더니 다시 상승을 했죠. 특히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얘는 요렇게 이제 삼각형에서 수렴을 한다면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정말로 올라버렸어요. 그렇죠? 이게 보너스만 해야 되나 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일단 얘는 우리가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온라인 결제가 증가하면 할수록 NH한국사이버결제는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파동으로 봐도 얘는 좀 애매하긴 한데 아직 5파가 완전히 나왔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워요, 여러분. 네, 그래서 NH한국사이버결제는 좀 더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기간이 좀 팔았는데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할 사항도 아닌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빠따만 좀, 아, 빠따가 아니라 방망이만 좀 짧게 잡으시면 충분히 수익이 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지금 뭐 이쯤에서 사신 분들 벌써 수익이고 배당도 7% 정도 받았기 때문에 뭐 지금 파셨다고 해도 뭐 상관없죠. 그래서 NH한국사이버결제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제가 빼먹은 종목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